안녕하세요. 유록의 기록의 서유록입니다. 금방이라도 끝날 줄 알았던 코로나가 벌써 삼 년 차에 접어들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대학로 자체도 경기가 많이 안 좋아졌어요. 이런 상황에서 연극을 하기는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연극도 못하고 방송이나 드라마 같은 매체 일이 막 많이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연기를 할 수 있는 일이 줄어들고 내가 지금 배우로서 뭘 하고 있나, 나는 배우가 맞나, 뭐 이런 고민도 들더라고요. 뭘 해도 재미가 없고 뭐, 뭐 음식을 뭘 먹어도 뭐 맛이 없고 생활이 무기력해지더라고요. 하루 종일 막 잠만 잘 때도 있고. 이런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순간 갑자기 예전에 제 모습이 떠오르더라고요. 아, 나 예전에도 이랬었는데 이, 이 시간이 길어지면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이 번뜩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 무기력을 타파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제가 할 수 있는 일부터 찾아보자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 첫 번째가 연기는 당장 할 수 없지만 배우로서의 창작자로서의 역량을 기르자. 그리고 두 번째는 생활을 영위하기 위해서 돈을 벌더라도 내가 하고 싶은 일과 관련된 일을 찾자. 그게 어렵다면 그 일 안에서 어떻게든 나의 일과 연결점을 찾자. 이 두 가지가 최대의 목표였습니다. 요즘은 일 인 크리에이터 시대라고 하잖아요. 그런 세상에서 배우는 정말 창작자 중에 창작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꼭 뭐 정말 직접적인 연기로 일을 하지 않더라도 이런 유튜브를 할 수도 있고 또는 어떤 영상을 촬영할 수도 있고 제 스스로 저만의 뭐 단편 영화를 찍어볼 수도 있는 거고 글을 써볼 수도 있는 거고 다양한 방면에서 배우는 그런 창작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 한다 싶었어요. 그래서 현재 대표님하고 카메라 스터디도 하고 특기도 만들 겸 자기개발도 할 겸 해서 한국무용도 배우고 스페인어 공부도 시작하고 매일매일 책을 읽고 독서노트를 쓰고 그랬어요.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해야만 하는 일이 바로 안정적인 수입원을 만드는 건데요. 원래 연극을 하면서도 연극 자체에서는 수입이 거의 나지 않기 때문에 아르바이트를 병행한다거나 대부분이 그렇게 살고 있죠. 저도 그랬고요. 현재도 먹고 살기 위해서는 돈을 벌어야만 하는데 일이 그냥 돈을 버는 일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너무 스트레스 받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어떻게든 좀 뭐 배우로서 또는 연기와 관련이 있는 연결점을 찾을 수 있는 일을 찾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아니면 하다못해 그 안에서 저만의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일이면 좋겠다고 생각했죠.
그러다 보니 시작하게 된 게 중국 드라마 번역인데요. 시작은 사실 우연치 않게 시작됐지만 이게 하다 보니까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이게 드라마 대사를 번역을 하다 보니까 꼭 제가 연기를 하는 것 같은, 그리고 또 시나리오를 쓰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번역을 하면서도 뭔가 좀 더 말맛을 살릴 수 있는 대사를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배우와 그렇게 동떨어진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글로 하는 연기 같다고 할까요? 그런데 더불어서 돈까지 벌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일인 거죠. 그래서 어떤 이런 좌절감이 들거나 이런 무기력한 시간이 길어질 때는 되지 않는 일에 집착하고 매달리기보다는 잠시라도 지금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 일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능력을 개발을 한다던가, 뭐 자격증을 공부한다던가, 또 생활을 위해서 돈을 벌더라도 그 일과 조금의 연결점을 갖고 있는, 아니면 지금 내가 하는 일과 제가 하고 싶은 일 사이에 그 연결점을 찾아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요. 뭐 어떻게 보면은 뭐 그냥 정신승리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뭐 그게 나쁜가요? 좌절과 우울의 구렁텅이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지푸라기라도 잡겠다는데 그렇게 해서라도 나올 수 있다면 좀 충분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서 말씀드립니다. 근데 뭐 혼자서 좀 이런 일을 지속하기 쉽지 않으신 분들은 조금의 강제성을 부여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돈을 내고 학원을 수강을 한다거나 아니면 친구랑 내기를 한다거나, 인터넷 카페나 소모임 같은 것도 많아서 뭐 매일매일 뭐 하고 인증하는 그런 것들도 많더라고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렇게 다른 사람들과 같이 뭔가 이걸 같이 인증을 하고 하면 동기 유발도 되고 원동력이 되면서 잘 해나가게 돼요. 그리고 또 요즘에 제가 잘 애용하고 있는 게 챌린저스라는 어플인데요. 이런 어플을 이용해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학원 수강도 하고 있고 소모임 인증도 하고 챌린저스 어플도 하고 이러고 있는데, 이걸 너무 욕심을 좀 부려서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하루하루가 굉장히 재미있고 알차게 보낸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보람이 있어요. 근데 이게 무기력이나 이런 좌절감이 오래도록 지속이 되다 보면 어떤 새로운 시작이나 도전, 변화를 주는 것 자체가 아예 너무너무 힘든 경우도 있잖아요. 어, 지금 내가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데 무슨 학원이야, 무슨 인증이야, 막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 있단 말이죠, 분명히. 그런 여력도 없다면 정말 그냥 집 앞에 공원이든 뭐든 이런 곳에 나가서 주변을 그냥 보면서 걸어 다니는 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기분 전환이라는 게 정말 무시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손가락을 움직여 보시는 거를 정말 추천드려요. 뭐 종이접기라던가 뜨개질이라던가 뭐 아니면 뭐 색칠하기, 그림, 필사, 클레이 아트, 레고 조립, 정말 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조금이라도 자기가 흥미가 있는 것들을 준비해서 손가락을 좀 움직여서 이렇게 뭔가를 만들거나 하다 보면 이게 좀 성취감이 조금씩 조금씩 생기면서 이 무기력이 좀 회복이 돼요. 정말 제가 겪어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정말 어떤 새로운 변화, 도전 같은 게 힘드신 분들은 정말 손가락이라도 꼭 움직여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하는 어떤 일들이 굉장히 사소해 보인다고 하더라도 이 일이 나중에 언제 어떻게 쓰일지 모르는 거예요. 언제 어디서 무엇으로 돌아올지, 무엇으로 쓰일 수 있을지 정말 알 수 없거든요. 제가 그냥 취미로 계속 카페에서 드라마 번역을 하고 있던 게 이렇게 어느 순간 제 안정적인 생활을 보장해주는 수입원이 될 줄 누가 <laughs> 알았겠어요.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도 그 일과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좀 뭐 연결을 지어서 발전을 시켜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